오늘도 잘 되겠다. 해모찌!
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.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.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희 온 땅을 치리라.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.
<laughs> 그렇게 신나?
너무 좀 휘날려야 되지. 너무 뭉텅이로 나왔지.
크리스마스다! <laughs> 3년째 우려먹고 있는 이 크리스마스 장식을 오늘 해보려고 해요.
난 트리가 너무 좋아요.
Oh my god.
내 예전 거 한번 좀 찾아볼게.
아, 뭔가.
아닌가?
그죠? Merry Christmas! Merry Christmas! Merry Christmas! Merry Christmas! Merry Christmas! Merry Christmas! 근데 이건 세상 귀여운 사이즈. 옛날 마니또였나? 이거 할 때 선물로 받은 건데.
두근거리는 건 잘 모르겠는데.
보이차 커피도 별로 안 마시는데.
저 크리스마스 장식 보러.
하이파이브.
메리 크리스마스.
Merry Christmas. 스모어딥 해 먹을 거예요. 이거랑 식초기랑 해서 2만 원.
어머, 이거 잘 되고 있다.
너무 잘한다. 인내를 갖고 해야지.
내가 제일 먼저 했는데 안 되고 있어. <laughs> 인내가 필요해. 역시 남편이 잘하는구만. 바삭하겠다. 이제 먹을까, 이거랑?
응.
자. 나는 뚜껑만 잘 됐어.
근데 속도 다 익긴 했을 거야. 이렇게 먹는가 봐, 엄마. 안에다가 이렇게. 엄마도 그렇게 먹고 있지.
맛있어.
얘네들이 이렇게 마시멜로 먹고 구워 먹어보고.
그 이건가?
응, 거기 겁나 매워요.
엄마 여기.
별로 안 뜨겁네. 식었다. 구성이 잘 좋아야 될 텐데. 일단 나무를 다듬어야겠지?
찍고 있어?
연기가. 우와. 이게 철쭉나무라고 했죠? 나름대로의 모양을 만들고 있습니다.
어? 우리가 치즈잖아.
<laughs> 치즈 색깔은 연해. 괜찮을까? 예쁘게 될까?
덜 꾸며서 그러겠지?
뭘?
좀 뭔가 이상한데?
어? 지금도 괜찮은데?
괜찮아?
응.
여기 위에다가 좀 덜 붙여서 이렇게 위에가 좀 해줘. 왜 그래? 끊어버렸어?
한쪽이 이렇게 너무 처져 있어가지고. 뭐요?
막 눌러봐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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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왜? 왜? 탔어?
이거 불 붙어. 조심이나.
여기로 오지 마.
이거 마시멜로. 해야 여기서 불똥 하나만 떨어져갖고 불똥 튀어갖고 여기 탁 박히잖아?
그럼 바로 구멍이야.
그럼 바로 빵꾸 나불어.
벗고 해 그냥.
춥지?
추워.
추워.
다른 패딩을 입지는 꼭 그걸 입.
됐어, 이제 여기 더 이상 안 넘게. 잘 보여야지 그게. 녹색이 아주 이쁘게 잘 나왔어. 그지?
뒤에 경운기인가 트랙터인가 웃기다. 짠! 크리스마스 트리가 완성됐어요. 집. 짠! 크리스마스 트리가 완성됐어요. 여기 농장도 꾸미고 집도 꾸미고 이제 트리도 완성했으니까 행복한 12월의 크리스마스를 보내겠어요. 여러분도 크리스마스 모두 잘 보내세요. <laughs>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! 안녕! <laughs>